위해 찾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연설로 나서주실 분입니다. 화북동에 성의 있는 사람, 제주도 의회에서 가장 성의 있게 정치하는 우리 안녕 강성희 의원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화북 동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도의회 화북동을 지역구로 하는 도의원 강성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큰 사고가 났습니다. 정말로 일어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해군 초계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후 정말로 크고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우리 국민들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한밤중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무장한 군인을 국회로 보내고 경찰을 동원해서 단전단수하라고 언론기관을 포위하라고 그런 있을 수 없는 비상계엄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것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십이월 십사일 헌법재판소에서 반헌법적이고 반위법적인, 그래서 도저히 대통령 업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내란에 함께하는 여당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윤석열을 비호하고 경호라는 이름으로 경호처, 대통령실 모두 막아서서 윤석열의 체포를 몇 날 며칠 질질 끌지 않았습니까?